안녕하십니까, 소주장군입니다. 오늘은 전 동영상에서 Python 도구들을 설치를 했고 그걸 이용해서 Python에 관련해서 아주 기본적인 사항부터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사항 몇 가지 짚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Dynamo에서 Revit API에 있는 기능들을 어떻게 호출할 수 있는지 최종적인 목적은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조금씩 조금씩 동영상을 남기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나 오늘 영상은 너무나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을 좀 잘 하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스킵을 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어저께 설치했던, 그전 영상에 설치했던 프로그램 중에 IDLE를 사용해서 기본적인 개념 몇 가지만 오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정말 기초적인 걸 짚을 건데요. 숫자, 사칙 연산하고 문자 관련된 연산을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일단 사칙 연산은 너무 중요한 거고요. 프로그래밍 하면서 더하기 빼기 안 하는 사람 없거든요. 이 부분하고 문자 연산 같은 경우에는 Revit을 사용하다 보면은 심볼이라던가 그런 마크 같은 것들 넣는다거나 도면에 시트 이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문자와 숫자 같은 걸로 조합을 해서 해당 매개 변수를 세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Dynamo로. 그러한 상황에서 Python은 그런 걸 어떻게 표현하고 쓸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숫자 연산과 문자 연산에 대해서 간단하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사칙 연산부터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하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1 더하기 2. 바로 3이라는 결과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빼기 한번 해볼게요. 1 빼기 2는 당연히 마이너스 1이겠죠? 나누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10 나누기 3, 3이 나오죠? 10 나누기 3이면 저희가 생각했을 때 3.3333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3이라는 그냥 정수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부러 10.0 실수를 좀 붙인 겁니다. 실수로 만든 거죠. 이렇게 하면 저희가 원하는 3.3333 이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은 뭐냐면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로 떨어진다는 거고 실수를 나누면 실수 형식으로 떨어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곱하기는 당연히 뭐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뭐 C샵이라던가 다른 문법도 마찬가지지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명령이 있습니다. 3 %2를 하면 3을 2로 나눈 나머지가 몇이냐 라는 결과를 출력을 합니다. 1이겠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사칙연산에서는 이 부분 네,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를 구하는 게 있다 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문자 관련해서 한번 문자를 연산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자, A라는 변수라는 거는 무엇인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는 따옴표 안에 표현을 합니다. 네, 이렇게 있죠. 그러면 A라고 하면 Revit이라고 바로 글자가 나옵니다. 일단 생각해야 될 건 A라는 건 제가 지금 방금 선언을 했고 B2019. 자, 보시면 A는 문자이고 B는 숫자입니다. A 더하기 B 한번 해볼게요. 에러 납니다. 에러. 문자랑 숫자는 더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하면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지금 당연히 이 Revit이라는 문자를 숫자로 바꿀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2019, 저는 지금 표현하고 싶은 게 Revit 2019라는 문자를 표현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b라는 변수를 문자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하냐면 매개 변수 하나 더 세팅을 하겠습니다. n이라는 매개 변수 세팅을 했고 str 그 다음에 b 이렇게 하면, 자, b 출력해 볼게요. 아, n이죠. N 해보면 2019 문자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숫자 형식을 문자로 바꾸는 함수가 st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a 플러스 n이죠. 새로 만든 거 하면 제가 원하는 Revit 2019라는 문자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엔 escape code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escape code는 어떤 거냐면 미리 정의된 문자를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줄바꿈 문자라던가 탭키, 그런 거를 말을 합니다. 일단 escape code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자, 이 정도가 기본입니다. 줄바꿈은 이렇게 원 표시 N, 탭은 원 표시 T, 문자 원은 말 그대로 원 두 개 이렇게 표시하시면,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쓰시는 방법은, 자, 프린트는 화면에 출력을 해라 라는 함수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 보겠습니다. autodesk T2019. 여기서 나는 한 줄 밑에 이제 다음 글씨를 나타내고 싶다. 그러면은 escape code 슬래시 n 줄바꿈이죠. 그리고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하면 엔터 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래시 n 이게 바로 인식을 하는 거고요. 문자 안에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는데도 이건 예약된 문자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줄바꿈으로 인식을 하고 바로 밑에 줄, 그리고 제가 여기 스페이스바를 눌렀으니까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밑에 줄에 표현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하나 제가 확인시켜 드릴 거는 이거. 문자에서도 곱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프린트 a 곱하기 뭐 한 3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자, 곱셈이 된다는 거, 요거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일단 오늘은 정말 간단한 숫자와 문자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런 기본 개념을 알고 계셔야 추후에 제가 설명드릴 내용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중에 기본을 알려드린 거고요. 다음에는 제가 리스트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제일 중요한 dictionary 그쪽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리스트 쪽으로 간단하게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